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2월달 봄 분갈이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출근을 해보았네요. 오늘도 요즘은 참 날씨가 좋습니다. 2월달부터 루친다는 분갈이를 시작했네요. 우리가 어렸을 때 4월 5일이 식목일이었죠. 4월 5일 날 나무를 심자고 하고 대대적으로 나무를 많이 심었는데 요즘은 3월달 정도에부터 나무를 심자는 얘기도 있답니다. 그 정도로 날씨가 온난화 현상이 많이 있었고 올해는 특히 더 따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루친다는 겨울이 거의 없다고 할 정도로 가을에서 봄까지 이렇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그래서 분갈이 시기가 2월달로 앞당겨졌답니다. 그런데 노지에서 겨울을 조금 어렵게 났다든가 한 경우에 같으면은 3월달 정도부터 분갈이 하는 것이 좋겠죠. 루친다는 이렇게 노지에서 거의 겨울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겨울을 났기 때문에 지금 분갈이 하도 뿌리가 참 좋습니다. 조금 많이 분갈이를 했는데 상태가 엄청 좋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요즘 며칠 동안 2월달 며칠 동안 분갈이를 요 정도로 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조금씩 조금씩 있으면 하는데 이 분갈이도 굳이는 안 해줄 수도 있었지만은 카메라를 들다 보니까 조금 더 이쁘게 조금 더 잘 나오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보았답니다. 분갈이는 기본적으로 2, 3년에 한 번씩 해줘야 좋다고 했지만은 다육이들은 화분을 워낙 작게 잡기 때문에 이렇게 또 계절마다 또 카메라를 드는 사람 입장으로서 또 분위기도 좀 바꿔야 되고 하니까 화분을 바꿔주는 기분으로 이렇게 저렇게 한 번씩 또 재미삼아 놀이삼아 한 번씩 이렇게 분갈이를 해본답니다. 그래야지 봄단장도 되고 지금 분갈이 해주면 가을까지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그리고 가을 되면 또 가을 분위기에 맞는 또 단장을 해보려고 한답니다. 그러면 어떻게 분갈이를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 첫 번째로 요 러우를 보겠습니다. 러우인데 여기 큰 화분께 여기 작은 화분에 있었죠. 2년 정도 되니까 2,000원짜리 2년 되니까 이 정도로 컸답니다. 이 정도로 크고 요거는 1년 차여서 요 정도로 됐답니다. 화분의 사이즈에 맞춰서 다육이는 성장을 한답니다. 지금 네모 화분에다가 키웠더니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 러우가 지금 네모죠? 지금 네모로 지금 성장을 했답니다. 이렇게 화분 사이즈에 맞춰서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다육이가 성장하네요. 물도 그렇게 당기는 그렇게 맞아서 이렇게 물이 형태가 바뀌듯이 이 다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성장도 순하게 자라고 그리고 대부분 색감도 좋고 철학기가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종 중에 하나가 이 러우죠. 참 예쁘게 잘 자랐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이 홍매한데 은근히 조금 까다롭고 지금 횟수는 지금 4년차, 5년차인가요? 그 정도 됐는데도 크게 성장 못하고 요렇게 지금 돼 있답니다. 물론 분갈이는 안 해줘도 됐었는데 전체적으로 화분도 그대로였답니다. 화분도 그대로고 안 해줘도 됐었는데 수형이 잘 웃자라고 수형이 이쁘지 않아 가지고 카메라에 예쁘게 보이려고 한번 세 단장 해보았답니다. 아메치스입니다. 아메치스는 분갈이 하다 보니까 얼굴이 이렇게 큰 줄 몰랐답니다. 얼굴이 진짜 크죠? 이렇게 있고 이 아메치스도 화분 그대로 주었답니다. 그리고 누다입니다. 누다도 화분 그대로 주었는데 조금 목대를 살짝 올려 있는데 목대를 살짝 내려주었답니다. 이렇게 하고 레티지아는 화분을 조금 바꿔주었답니다. 화분을 바꿔주었는데 약간 웃자라는 성향이 있어가지고 가지가 조금 벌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밑으로 조금 예쁘게 앉혀주었답니다. 여기 워터메리는 작년에 풀분에 아주 아주 막 옷자라 가지고 못난이로 왔는데 요렇게 지금 풀분에서 다독다독 해가지고 잘 관리했더니 요렇게 예뻐져서 요렇게 큰 화분을 주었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겠습니다. 요 아이는 무명이네요. 무명이로서 요거는 토분에 심겨져 있었는데 아주 아주 그냥 그대로 지금 크게 성장을 안 하길래 요렇게 화분으로 다시 옮겨 주었답니다. 조금 더 성장을 해 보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파랑새, 요 파랑새는 계속 한 지금 2년 정도, 1년, 만 1년 지났나요? 지금 보니까 2003년 1년, 2004년 1년이 지났는데 자꾸 자꾸 건들건들 해가지고 요거는 밑으로 살짝 내려가지고 안정적으로 잡아주기 위해서 요렇게 한번 관리를 해 주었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미니벨 금이 있습니다. 미니벨 금은 요렇게 화분이랑 요렇게 해주었네요. 요렇게 해주었는데 요것도 미니벨 금도 처음에 구입했을 때 갑자기 훅 옷자라 가지고 수형이 좀 안 이뻐 가지고 조금 다독다독 하는 느낌으로서 해보았네요. 그리고 여기 얼굴이 큰 새 아이는 자리가 잡히면은 꼬집기를 해가지고 얼굴 두수를 조금 더 넓혀볼 생각입니다. 덴트라잼. 덴트라잼은 요 지금 요 거품분에다가 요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덴트라잼은 작년 4월 6일 날 이다육님 이벤트로 받은 잇꽂이입니다. 잇꽂이인데 요것도 조그만 해가지고 토분에다 심었다가 이제 조금 얼굴이 커진 것 같아서 요렇게 한번 분을 옮겨 보았습니다. 로즈퀸 금은 요렇게 지금 요것도 그 토분에 있었죠? 토분에 있었는데 요렇게 이제 얼굴을 본격적으로 이제 키워 보도 될 것 같아서 여기로 옮겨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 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펜지도 이제 완전히 루친다 집에서 이렇게 1년, 2년 이렇게 성장하다 보니까 자리가 잡힌 것 같아서 이제는 얼굴 좀 조금씩 키워가지고 예쁜 수형을 맞춰보려고 이렇게 해본답니다.
여기 있는 아가는 다육이 봄 분갈이 하면서 정리하면서 옷 자라고 그리고 분갈이를 해야 되고 하는 기타 등등 아가들을 이렇게 한번 페트병에다가 한번 분갈이를 해보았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조금 자리를 잡으면은 3월달이나 봐서 한번 이벤트를 한번 하려고 한답니다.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보가 이렇게 한 10개 정도 지금 분갈이를 해 주었고, 그리고 요 아가들은 1호 미니 정원 있었죠? 그 1호 미니 정원에서 요렇게 나온 아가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기 있는 아가도 1호 미니 정원에서 나온 아가들입니다. 보면은 누다가 요렇게 3개, 세 포트가 요렇게 다닥다닥, 아직 이제 이 아이도 지금 횟수로는 한 3년인가 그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체수랑 묵은둥이니까 아마 요 올 봄에 물 잘 들이면은 예쁘게 아마 한 분으로서 잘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두 아이는 원종 프리티입니다. 요 원종 프리티는 물이 참 잘 들고 순하죠. 그리고 여기 루비 틴트 하나 있고 천대정송 하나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루비앤 네크리스입니다. 루비앤 네크리스는 요렇게 밑에다가 요렇게 해가지고 아직 뿌리가 내리지 않았는데 뿌리가 내리면은 아마 예쁘게 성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가들은 호전무검 네 포트입니다. 호전무검은 작년 여름에 삽목을 해가지고 키워가지고 뿌리가 잘 내려서 이번에는 나눔으로 나가려고 한답니다. 이렇게 봄단장에서 이 정도로 나눔 이제 1차적으로 분갈이 해 보았네요. 오늘은 2월달 그동안 봄 분갈이 소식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